핵심 기업의 철수와 FTA 확대 등으로 요즘 마산 자유무역지역의 위상이 크게 흔들리고 있습니다. 생존을 위해선 지역 특화 산업과 연계한 첨단 산업단지로의 변모가 필요하다는 진단이 나왔습니다. 문철진 기자입니다.
지난 천구백칠십 년 개설 이래 사십 년 넘게 경남의 수출 전진기지 역할을 톡톡히 해온 마산자유무역지역. 하지만 지난해 칠월 최대 수출업체였던 노키아 티엠씨가 철수하면서 수출액이 급감하고 있습니다. FTA 체결이 확산되면서 관세 특혜 지역이라는 장점이 없어지는 데다 기반 시설도 노후화돼 경쟁력은 더욱 약해지고 있습니다. 산업연구원은 해법으로 도시형 첨단 산업단지를 제안했습니다. 경남의 미래 오십 년 전략산업과 연계한 정밀 전자기기 기업을 집중 유치해 다른 산업단지와 차별화하고 부가가치도 높여야 한다는 겁니다. 산업연구원은 이를 위해 정부기관과의 외자유치 협의체 구축, 산업단지 재정비, 중소기업 알앤디 지원단 설립 등이 필요하다고 밝혔습니다.
기존 입주 기업들이 이 구조 고도화해 나갈 수 있도록 어, 각종 기업 지원 프로그램들도 강화할 필요가 있고요. 어, 기반 시설이 굉장히 노후화되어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을 정비하는 데 중앙정부의 적극적인 관심과 지원이
발판을 보면서 그 당시 기억 국외자로서 마산 밖에서 그게 어떤 때는 굉장히 약이 될 수도 있지만은 근데 지금 마산 자유구역을 구역을 여러분들 손아귀로 가져왔을 때 저 문제가 다 풀리는 겁니다.
정부가 관리하는 곳이라고 방치할 것이 아니라 자치단체가 적극적으로 나서서 마산자유무역지역 활성화를 도와야 한다는 지적도 나왔습니다.
저걸 여러분들이 중앙정부의 지원에 의존하는 한 중앙정부 그 지원만큼이나 중앙정부의 규제를 받아야 되고 간섭을 받아야 되고.
이와 함께 정부의 노후산업단지 정비 사업에 자유무역지역도 포함될 수 있도록 법규를 개정하는 노력도 병행해야 한다고 산업연구원은 진단했습니다. MBC 뉴스 문철진입니다.